봄바람 휘날리며 날리는 벚꽃잎이. 안녕하세요, 국내 여행 가이드 길잡입니다. 여러분들은 봄꽃 하면 어떤 꽃이 떠오르나요? 봄의 요정 산수유도 떠오르고 보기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유채꽃, 귀족의 상징 튤립, 봄의 여왕 장미 등 이외에 알록달록 다양한 꽃들을 떠올리실 텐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꽃은 이 꽃이 있는 길을 걷기만 해도 설레고, 그리고 자전거를 타도 설레고, 드라이브를 해도 설레는 그런 설렘의 상징이죠. 바로 벚꽃입니다. 사진처럼 벚꽃 터널로 이어진 이 길을 차나 자전거를 타고 드라이브를 하면서 봄바람 휘날리며 날리는 벚꽃잎이 콧노래를 흥얼거리며 걷다가 보면 절로 기분이 좋아지게 만드는 그런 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손잡고 떠나는 벚꽃 여행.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벚꽃 축제 진해군항제로 함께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주관적인 제 생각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행하실 때 참고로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진해 군항제는 경남 창원시 진해구에서 진행되는 행사로 매년 사월 일일에서 십일까지 약 십 일간 진행하는 벚꽃 축제입니다. 축제는 천구백오십이 년 한국 최초로 충무공 이순신 동상을 북원 로타리에 세우고 추모제를 거행해온 것이 계기가 되었는데요. 올해 오십팔 회를 맞아야 할 큰 축제지만 안타깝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행사가 취소되었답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 나온 정보는 이천이십일 년 축제 진행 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해 군항제 볼거리는 크게 네 가지 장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김하늘과 김재현이 출연한 드라마 로망스로 유명해진 여좌천. 두 번째는 벚꽃과 기찻길이 어우러져 한층 여행의 느낌이 물씬 풍기는 경화역. 세 번째는 진해탑에 올라 벚꽃으로 뒤덮여 있는 진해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제황산공원. 그리고 네 번째는 보안상 지도에 표기하지 않은 해군사관학교까지, 이렇게 진해 안에서만 다양한 이런 장소에서 벚꽃 여행이 가능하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팟, 경화역입니다. 예전에는 기차역이었지만 현재는 폐역으로 벚꽃이 필 때 관광명소로 지정된 곳인데요. 딱 두루 가자마자 수많은 벚꽃들과 함께 기찻길 기준으로 해서 왼쪽과 오른쪽에 캐리커처 체험과 간식 먹거리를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걷다 보면 분홍빛의 벚꽃들과 중간중간 기차가 떡하니 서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인증샷을 남기기 바쁜데요. 벚꽃 터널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상대로 사진을 찍어주고 있는 기차 포토존. 여기서 인생샷을 찍고 싶으시겠지만 주말 현실은 그리 녹록치가 않습니다. 멋진 인생샷을 찍을 수 있는 방법이 여러분들 딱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평일 오전에 오시면 가능합니다.
사진처럼 한산해 보이는데 사진 찍기에는 정말 최적이죠. 하지만 축제인데 사람이 조금 북적북적해야 축제 오는 느낌도 있겠죠. 기찻길과 함께 어우러진 벚꽃 터널길, 보기만 해도 지금 당장 집 밖을 뛰쳐나가고 싶은 경화역이었습니다. 참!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신 벚꽃은 과거 한 식물학자에 의해 왕벚나무의 원산지가 일본이 아니라 우리나라 제주도라고 밝혀졌습니다. 우리나라 벚꽃 참 예쁘죠? 두 번째 스팟, 해군사관학교입니다. 이곳에 가는 이유는 주로 우리나라 전투함을 보러 가는 것인데 군사보안법상 전투함 이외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축제다 보니 군대 전투복을 입어볼 수 있는 체험 장소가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부사관 장교를 나타내는 모자들도 있어 어린이나 학생들이 입어보고 인증샷을 남기기에 괜찮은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에도 아름다운 벚꽃들이 있었는데요. 바로 해사반도입니다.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이곳은 곡선으로 살짝 휘어있는 이 길에 벚꽃나무가 몇 그루 있는데요. 진해의 벚꽃 명소 중 벚나무가 가장 작은 명소이기는 하지만 바다와 벚나무가 이렇게 어우러져 멋진 분위기를 연출하기 때문에 벚나무 수가 조금 적다고 할지라도 다른 곳 이상으로 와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바다와 벚꽃의 조화로움, 해군사관학교였습니다. 지금까지 진해 군항제 축제 중 경화역과 해군사관학교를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제황산공원 전망대와 여좌천의 낮과 밤, 그리고 축제장 교통정보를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을 드리고요. 여러분들의 댓글은 언제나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